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발머리를 하고 처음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약간 성숙한 느낌의 오렌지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는 참 마음에 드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꾸 옷도 색깔도 그리 많지도 않고 메이크업 막 하고 옷 색깔하고 안 맞으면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서 자꾸 흰 옷만 입게 돼요. 나 모든 영상이 지금 썸네일이 연, 연속으로 다 흰 옷. 그래도 테러리스트, 패션 테러리스트보다는 좀 차라리 흰색 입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laughs> 전 개인적으로 상큼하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언니들도 좀 어, 편안하고 어, 재미있고 그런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뒷머리 봐. 파마하고 다음날이라서 못 감아가지고 여기가. <laughs> 아무튼 메이크업 출발하겠습니다. 총준비 출발! 땅! 이퀄라이저. 프로페셔널도 많이 남아있고 슈에무라 프라이머를 사버렸기 때문에 얘를 새로 사진 않지만 샘플. 이것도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한번 발라봐야지. 음, 너무 달라! 막 이 정도는 아니고 음, 얇아요. 느낌이 음, 얇아요. 훨씬. 어, 얇아. 사람마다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화장품들이 특히 좀 브랜드들을 굉장히 돌고 돌면서 소비하게 되는 것 같지 않나요? 프라이머 나왔다! 막 이러면 막 여기저기서 나오고 기초 라인만 해도 저는 좀 너무 민감해서 다른 거 옮겨 타는 걸 무서워하기 때문에 유튜브 하면서 또 옮겨 타보겠다고 시드몰에서 알로에 샀는데 알로에가 완전 너무 막 빨개지면서 인스타 사진 보셨죠? 너무 막 또 한 방 먹으니까 아, 진짜 못 바꾸겠더라고요. 물론 알로에 말고 뭐 아하, 바하 이런 거 써보세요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못하겠어요. <laughs> 저 오늘은 파운데이션 바를 때 영상 많이 땡길 건데 오늘 머리 안 감았어요. 감으면 안 돼요. 돈 주고 한 파마 풀리면 안 되니까 오늘만 안 감고 내일 감을 거예요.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 아, 에이지 리와인드 들어왔는데 핏미는 안 들어오나. 전 에이지 리와인드보다 이 핏미가 훨씬 좋거든요. 그 솜방망이가 바르면서 뭔가 좀 더 지워내는 느낌이 있어서 좀 쓸수록 얘가 더 좋아요. 훨씬. 그리고 살살살살. 저는 그 주변만 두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이렇게 두들겨요. 터치를 굉장히 촘촘하고 천천히 이렇게 해주면 컨실러를 벗겨내더라도 지워지더라도 많이 안 지워지고 딱 그대로 있거든요. 진짜 너무 만족하는 색깔. 너무 좋아요, 너무. 좀 모자라면. 전 두 살 때 아기 때 사진 봐도 여기 눈 밑이 진짜 파래요. 우리 엄마가 자궁 속에 저 있을 때 색소를 집어넣었나 봐요.
슈에무라. 아, 저 이게 손톱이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여리여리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진한 거 진짜 원래 색깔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제 위치가 좀 애들 가르치기도 하고 솔직히 좀 교회에서 너무 현란하게 하고 다니면 저는 약간 조금 신경이 좀 쓰이거든요. 누가 진한 색 하는 건 상관없는데 혹시 이제 막 엄마 아빠도 교회 같이 다니는데 혹시라도 제 손톱이 다른 어른들께 거슬릴까 봐 그런 게 약간 신경은 쓰여요. 그러면서도 자유롭게 하긴 하는데 그런 묘한 마음. 라이트벌브 오육사, 오육사. 머리에 슬슬 적응이 되겠죠. 근데 파마하고 나서 이 특유의 양냄새 너무 좋아. <laughs> 근데 시그마가 이게 좀 전체적으로 솔이 잘 빠지는 것 같아요. 털이. 아, 이제 삼월 초가 되면 저는 좀 이제 추위에 지쳐요. 그만 좀 추웠으면 좋겠고, 아 짜증나 언제 봄 와? 막 이런 마음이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삼월이 되면 삼월도 춥고 삼월에도 눈 펑펑 오고 그런 거를 이미 이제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이제 봄이니까 따뜻해질 거야 라는 너무 막연한 기대감을 막 갖고 밖에 나갔는데 날씨 추우면 아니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이걸 매해 반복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원래 삼월은 추워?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건 아는데 그래도 너무 싫어. 그리고 화장실 갈 때 옷 두꺼운 거 너무 짜증나요. <laughs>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차곡차곡 하나씩 옷걸이에 잘 걸고 변기에 턱 앉긴 하는데 왜 여름에는 좀 이런 얘기 그런가? 진짜 이렇게 쑥 이렇게 하나만 해갖고 탁 앉아갖고 볼일 싹 이렇게 얼마나 편해. 겨울엔 뭐가 너무 많아. 막 가방도 걸리적거리고 화장실에서 열나 에너지 소모 장난 아니고 막 낑낑대고. 저는 그래서 외출했을 때 화장실에 가면서 빨리 여름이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잘 나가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밖에 활동하면서 빨리 안 추워졌으면 좋겠다, 날씨 따뜻했으면 좋겠다 이러는 게 아니라 화장실 가서 화장실. 특히 우리 교회 화장실 너무 추워. 막 겨울에 화장실 안 가려고 막 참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웃긴 건 오히려 시골 가면은 그런 거 되게 씩씩한 척 하거든요. 시골 화장실이 진짜 추운데 오히려 시골에서 화, 그 샤워 더 잘하고 시골 체질인가? 저 약간 그런 생각도 있어요. 애를 우리 애기 낳으신 언니들이 보면 진짜 <laughs> 뭐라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애를 한 네 명을 낳는 거예요. 그래서 차도 정했어요. 카니발을 타고 다니는 거죠. 그리고 어디 시골에 가서 흙밭에서 굴리면서 좀 키우고 싶은 그런 생각도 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상상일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애 하나 낳고 유튜브에서 엄청 징징댈지도 모르지만 지금 저의 막연한 꿈은 그렇답니다. 슈에무라는 확실히 노랗답니다. 근데 이게 노라면서도 얼굴만 볼 게 아니라 얼굴이랑 목하고 같이 보면 되게 맞아요. 이 노란 톤이랑. 그래서 전 슈에무라 파데를 좋아해요. 잼빛보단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요새 소화가 안 되는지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제가 원래 봄이 오려고 하면 몸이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를 찍습니다. 좀 환해지라고 에이치디 파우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봐, 저 아무 생각 없이 브러쉬 잡으면 이거 잡는다니까요. 제가 문득 든 생각이 이 미미, 미미박스 브러쉬랑 메이크업포에버 브러쉬 재질하고 좀 많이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얼굴에 도포. 근데 그래도 삼월이 되면 그 추운 느낌이 겨울에 추운 느낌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심리 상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봄의 추움은 화사하게 춥다 해야 되나? 이렇게 뭐가 울리지? 전 네일을 하고 나면 이렇게 손으로 핸드폰을 만질 때 굉장히 만족감을 느낀답니다. 이 보이는 내 손톱, 손톱을 가끔 보면서 막 이렇게 스크롤. <laughs> 눈썹, 음, 털 덜 밀었다. 그래도 그냥 그려야지. 이 깨끗한 게 피부가 오래 가야 빨갛빨갛한 흉터도 사라질 텐데 그러기 전에 전 또 올라와요. 제가 유튜브 잠 이거 하면서 지켜보니까 제가 두 달에 한 번씩 심하게 뒤집어지더라고요. 그 아리따운 메이크업 때 그때가 좀 지금처럼 피부 컨디션이 좀 좋았을 때인데 하필 그때 렌즈를 단렌즈를 껴가지고 아, 나 너, 나 너무 다, 다 얘기하나? <laughs> 뭐 아시는 분 다 아실 테니까. 저 좀 그런 거 좋아해요. 계속 요새 카메라 얘기하네. 여자 인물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그 여자의 그 셀카의 각도와 얼굴 약간 이렇게 나와도 날씬하게 나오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제 주변의 여자분들이. 근데 제 주변 남자들은 사진을 꼭 찍으면 주름살까지 다 나오게 그런 거죠. 여자들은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뭐랄까 가슴 밑에까지 배까지 잡아서 되게 날씬하게 나오는 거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도 그렇고 남자들은 얼굴만 덩그러니 그 사람의 얼굴 그대로가 표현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내 주변에 남자들 중에 여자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했을 때 바스트까지 진짜 아 다리야 날씬하게 잡아주는 사람을 못 봤어요. 그렇게 꼭 부탁을 해야 돼. 배까지 배까지 막 이러면서. 아, 봄이니까 출사 나가고 싶다. 좀 더 따뜻해지면. 오월이 진짜 짱이죠. 오월은 또 행사가 많아. <laughs> 돈도 많이 나가는 달. 그래서 한창 사진 찍는 거 좋아할 때는 막 친구들 만나면 무슨 카페에 앉아있으면 거기가 스튜디오 마냥 애들은 떠들고 나 혼자 사진 찍고 막 이랬어요. 제 친구들이 그런 사진 찍어준 반응이 진짜 좋아요. 나를 일부러 더 찍으라고 농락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칭찬하면 또 춤을 추면서 더 하거든요. 막. 교회 언니들도 그렇고. 저는 대두샷을 좋아해요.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거. 밑에서 위로 찍으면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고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래서 다리 짧게 나오고 이런 거 좋아해요. 오늘은 일자. 실브라운으로 뒤쪽에 좀 더 색깔을 진하게 메워줄게요. 뿌리 때문에. 진짜 헤어샵에 가면 일하시는 분들도 힘들지만 앉아있는 것도 <laughs> 너무 힘들어. 지겹고 막 저 엎드려서 졸았다니까요. 약간 진하게. 어퓨 마스카라. 빨리빨리 이거 촬영하고 빨리 커피 아이스로 내려서 먹고 싶어요. 그걸 먹으면 머리가 안 아플 것 같아.
아, 그거 아세요? 물을 충분히 먹어주지 않으면서 커피를 먹는 건 피부에 안 좋대요. 그러니까 그걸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일리가 진짜 있는 게 원래 커피가 수분을 뺏어간다고 하잖아요. 그 말은 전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우리 몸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피부도 수분을 많이 섭취를 해야 좋아지듯이 수분이 섭취가 안 된 상태에서 수분을 많이 뺏어가는 커피를 먹어버리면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물을 많이 먹지 않은 채로 피부, 아니, 커피를 먹으면은 피부에 좋지 않다라는 좀 그런 좀 극단적인 말이 나오, 나오지 않았나. 물론 그 말이 결국엔 맞는데 너무 또 그렇게 확 결론을 내려버리면 사람 기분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나 말로 설명 못하겠어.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음식을 먹으면 이렇다. 이런 극단적인 결론들이 결국엔 그 영양소가 뭐가 있기 때문에 그게 여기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니까 결국엔 이런 결론이 도출이 된다. 뭐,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전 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그런 이걸 먹으면 뭐 고지혈증이 위험이 있고 이걸 먹으면 무슨 뭐에겐 안 좋고 이걸 먹으면 뭐 사망 확률이 옆으로 올라지고 막 그거 결론만 듣고 있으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면서 난 대체 그럼 뭘 먹고 살라는 거야. 풀만 뜯어 먹, 아 풀만 또 뜯어 먹어. 뭐 고기에 어떤 뭐가 안 되겠다. 그러니까 막 머리가 뱅뱅뱅뱅 도는 거예요. 그런 프로들을 보고 있으면. 그래서 역시 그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걸러서 좀 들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아무튼 커피도 어, 오늘 뭔가 마음에 드는데? 단발하고 화장 처음 하거든요. VDL 프라이머. 그래서 커피를 물을 먹지 않은 채로 먹으면 피부에, 피부가 안 좋아진다 이 말도 이렇게 바꿔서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커피를 한 잔 먹기 전에 뭐 나름대로 제 몸무게에서는 물을 일 점 오 리터를 먹어야 한다 하더라고요, 하루에. 그러니까 적어도 물 뭐 두세 컵은 충분히 아침부터 섭취를 한 후에 뭐 점심때 커피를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근데 어, 저는 그런 거 정말 어, 너무 힘들어서 못, 못 지키겠어요. 그냥 살래요 하면 저는 그냥 그렇게 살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 지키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병 걸리는 것보단 내 성격대로 사는 거죠. 근데 막 꼭 그런 거 있다? 막 좀 규칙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요. 자기 혼자 규칙적으로 잘 살면 되는데 남이 자기처럼 막 그렇게 규칙적으로 지키면서 살지 않는다고 해서 막 뭐라 그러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꼭 규칙적인 사람이 아니어도 너 왜 이렇게 안 살아? 이렇게 해야 돼! 막 이런 강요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너무 사실 좀 불편해요. 그 사람의 스타일이 있고 나의 스타일이 있는 건데 물론 엄마 아빠가 그렇게 잔소리하는 건 이해가 돼요. 이제 그 바탕에는 좀 잘 됐으면 하고 좀 걱정도 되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근데 주변의 친구나 조언해준답시고 막 감정 실어가지고 막 답답해하면서 얘기하면 갑자기 주눅 들고 알겠어 이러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면이 있죠. 아르데코 이백구십팔 번. 요게 손발색 했을 땐 잘 안 보였는데 한번 오늘 오렌지 살구 느낌 해보려고요. 아우, 예쁘지 않아요?
와, 괜찮다. 좀 이렇게 넓게 넓게 바를게요. 우리 아빠 지금 계속 카톡 와요. <laughs> 뭐가 잘 안 된다고 자꾸 물어. 저희 아빠가 좀 뭘 알려주면 말귀가 좀 빨라요. 그래서 가르쳐주면 굉장히 뿌듯한 게 있는데 왜 핸드폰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laughs> 알려달라고 하는데 빨리 안 가르쳐주면 <laughs> 안 돼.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아빠 나 촬영 중이야 라고 말하면 되는데 아, 또 그걸 말하기가 뭔가 미안한 그런 느낌 아세요? 진짜 다급한 상황이면 어, 나 미안, 나중에 연락할게 하면 되는데 제 성격이 약간 좀 제가 좀 불편하고 감수하더라도 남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게 더 마음이 편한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연 읽으면서도 나 자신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언니 자신들을 챙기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한테도 하는 얘기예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예뻐요. 대박. 아르데코를 보고 있으면 좀 겹치는 색깔들이 있어서 막 다 사 모으고 싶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이런 자기한테 잘 맞는 색깔 한두 개쯤은 아르데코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의외의 결과물을 얻는 것 같아요. 워낙 발색력이 좋으니까 가격도 그렇고 너무 좋고 섀도우를 쓰면 쓸수록 그 발색력과 발림성 이게 차이도 많이 느껴지고 바를 때 기분도 다르고 슥슥 딱 눈에 쫙쫙 붙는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얘가 그런 느낌이 있네. 저만 좋은가요? 어, 좋다. 그게 막 완전 옛날에 제가 막 오렌지예요! 막 이랬던 그런 영상의 오렌지랑 좀 다르고 느낌 완전 완전 살아있어. 차분한 오렌지? 어, 이런 색 너무 예쁘다. 오렌지, 그 핑크에 질리신 그러면서 오렌지를 처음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 완전 왕 오렌지가 아니니까. 아르데코 삼팔공. 오늘 무슨 아르데코 특집인 줄. 음영은 세게 줄 게 아니라서 저 옛날에 총알 브러쉬 별로라 했잖아요. 근데 이제서야 총알 브러쉬 사용법이 익힌 것 같아요. 좋아요. 막 세워서 막 이렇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어, 대박! 대박! 너무 예쁘지 않아요? 대박, 말도 안 나와. 결국 아빠한테 아빠 나 촬영 중이야. 집에 와서 알려줄게 그랬어요. 아 근데 어 이거 짱! 이렇게 쓰라고 색깔을 이렇게 뽑았나? 아우 너무 부드러워요. 아 이런 제 입술을 조금 오렌지로 힘을 줄 거라서 눈에 너무 강하지 않아야지 하면서 음영을 어느 정도는 주고 싶은데 소바나 뭐 고소한 아몬드 이런 거 좀 탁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아 이거 딱 좋았어, 딱 좋았어, 딱 좋아! 이 적당한 펄 눈 밑에는 좀 세워서 눈 밑에는 세워서 어 좋아요. 일부러 지금 화면도 너무 밝게 안 하고 있거든요. 좀 어두우면 전 못생기게 나오지만 색감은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단발머리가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못생기게 나온다. 뷰러로 찝을게요. 천천히 잘 넣고 잘 잡아주기. 요즘에 독감 조심하세요. 감기. 제 동생이 완전 고생하고 있어요. 잘 찝어주고. 제가 머리도 하고 손도 네일도 하고 했는데 진짜 매장 언니들하고 친해져야 여러 가지 좋은 서비스들도 많이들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일하시는 언니 기분이 좋아야 서비스도 나오는 거니까. 세피아 잉크? 전 이만큼씩 움푹 퍼요. 젤 아이라이너는 정말 아끼면 더 돈 아까우니까 한 번씩 풀 때 움푹움푹. 많이 묻혀야 바르기도 편하고. 넣어가면서 뒤쪽은 좀 일자로 한번 덮어줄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써도 되고 떨어진 거는 빨리빨리 떼어내고 반대도 초콜릿바의 세미스윗으로 여기 전에 한번 깨먹은 거는 지금 에탄올을 살짝 부어놨어요. 자꾸 가루가 날려서 면봉으로 꾹꾹 눌러놨죠. 아무튼 세미스윗으로 라인보다 조금 위까지 살짝 이쪽은 좀만 잡아주고 앞머리 신경 써서 이렇게 앞머리 신경 써서 뭐 이상한 소리 내고 이런데 떨어진 거는 얼른 얼른 털어내고 제가 좋아하는 라이트 오렌지 얘로 이쪽에 뒤에를 깨끗하게 꽉 다 안 채워도 와우. 아이 진짜 좋아. 아 그리고 특히 드로잉 펜슬 중에 이 라이트 오렌지는 제가 말한 그 특유의 컨트롤이 어려운 느낌이 없거든요. 랭스 앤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를 꼼꼼히. 오늘 많이 바르니까 또 되게 좋다. 전 뭉치는 걸 별로 싫어하질 않아서 와우. 숱없는 여자 Yoo True는 뭉쳐도 풍성하다면 진짜 날씨 좋아지면 그냥 한강에서 치킨만 뜯어먹고 있어도 진짜 좋은데 겨울은 좀 실내에서 뭐 지내는 걸로 한정돼서 그거에 좀 질리다 보니 봄을 더 갈구하지 않나. 우리나라 사계절이 진짜 매력적이라니까요. 질릴만 하고 싫증날만 하면 날씨가 바뀌어. 알아서. 이 매력이 엄청나죠. 와우. 언더는 뒤에만 쬐끔 할게요. 떨어진 건 다시 한번 좀 털어내주고 블러쉬도 오렌지로 갈까 했거든요. 어, 나 펄 올릴라 했는데 이거 하고 해야지. 근데 너무 오렌지 막 하면은 또 너무 좀 그럴까 봐 적당히 오렌지로 선택. 엠 오백이십일 번 얘로 앞쪽에만 이렇게 할게요.
앞쪽에만. 제가 못한 게 펄. 이 슈에무라 오렌지 펄. 얘를 여기 가운데만. 금빛이 살짝 있어요. 너무 동떨어지지 않는 색. 원래 이 오렌지만 섀도우로 써도 좀 투명한 느낌이 나서 좋은데 전 여기 같이 써볼게요. 금색이 좀 있어서 브라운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러면 깜빡깜빡할 때 너 눈에 뭐 한 거니? 할 수 있는? 내 맘대로 라랄라. 앞머리에도 좀 해야겠다. 립은 선샤인 오렌지 바로 바를게요. 아! 그냥 깨끗하게 바를게요. 음! 전 나쁘지 않은데요? 원래 오늘 이렇게 반묶음을 해볼까 했는데 그건 좀 나중에 머리 감고 나중에 차차 해볼게요. 뭐 이렇게 언니들이 핀 꽂아보라 해서 뭐 이렇게 핀을 뒤로 살짝만 이렇게 머리 잡아주는 정도로만 해볼까도 했는데 하다 보면 저도 뭐 하나씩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좀 성숙한 오렌지인 것 같아요. 성숙하다. 이렇게 하고 커피를 먹고 저는 또 오늘도 일을 열심히 해야죠. 이래야 유튜브 할 때 쓰는 화장품도 더 많이 살 수 있고. 네, 하울 때 말씀드렸다시피 아, 없는 색깔 위주로 좀 구매를 하더라도 없는 제품? 파운데이션도 일단 좀 있는 거 써보고, 아, 파데 특집 순위 매기는 거 그런 거 한번 짧게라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로드샵까지 같이 해서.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만 하게 되겠죠? 아까 있었던 두 통이 좀 되게 덜해진 것 같아요. 어, 뭔가 단발에 익숙해지고 있어요. <laughs> 좋다, 좋다. 전 이제 빨리빨리 행동을 해야 합니다. 행동 개시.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또 아직은 좀 쌀쌀하지만 아직은 너무 얇게 입고 다니시지 마시고 귀찮아도 옷 좀 잘 챙겨 입고 다니시고 요번에 감기 독합니다. 전 이제 내일 시골 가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편집을 해놓고 어디라도 잠시 들러서 업로딩을 중간에 하려고 하는데 혹시 못 그럴지라도 제가 인스타 너무 좋아해서 하루 종일 좀 많이 올려요. 그래서 괜찮으시다면 저와 인스타 함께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북보다 인스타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뭐, 뭐, 뭐야? 뭐 인스타 하려다 인스타 얘기하고 있어. 마무리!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